안녕하세요, 제로스틴입니다. 이번 전보는 정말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갑니다. 보셨죠? 1턴 보겠습니다. 아, 정말 뭐 준비턴 끝나고 금방 끝날 거예요. 장료 미러전인데 이거 뭐
나의 돌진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준비턴 하고 나서 준비턴이 오히려 더 길 것 같은 느낌?
병사들을 겹겹으로
자, 1턴 시작합니다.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곽가가 먼저 동작해가지고
내 책략을 얕보지 마라. 내 책략을 얕보지 마라.
아직도 준비턴이네요.
곧바로 주장을 노려 공격하라.
자, 곽가가 먼저 솔선수범을 터트려서 제 곽가를 먼저 때리고, 곽가가 또 상대 곽가를 또 때려서 서로 오보를 주고받아요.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그래서 50% 데미지 감소가 둘 다 없어진 상태에서 제가 먼저 선턴을 때려가지고
나의 돌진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나의 돌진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끝났어요. 끝입니다.
적의 방비가 허술할 때 공격하여 그 기세를 꺾는 것이다.
한 턴 만에 장료 풀피를 그냥 작살을 내버리는 미러전이었고요. 이렇게 된 원인이 보면 이게 장료가 미쳐 날뛰면 아무도 막을 수 없다는 걸 보여준 거고, 자, 더 들어가서 보면 준비턴이나 뭐 이런 거에서는 뭐 장비 정도만 체크하면 되겠죠. 팔부 야명갑 보통은 지원인데 이건 상관없이 쓴 것 같고, 왕원이 환영 써서 속도 올려줬고, 유린 줬고, 웅자 줬고 그러네요. 자, 여기서 보면 저는 왕원이를 줘서 가인이랑 뭐 가인 조건은 안 될 거고, 환영 질주처럼 속도에 좀 더 투자를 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 동작한 순서는 장료가 안 보이죠? 이건 무슨 소리냐면 장료가 자기 장료 턴에 동작하지 않아서 아이콘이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일단은 곽가가 먼저 동작을 해서 우리 팀 곽가한테 솔선수범을 발동하면서 곽가의 그 고유 전법을 무너뜨려 가지고 오보 효과가 발동했고 장료 통찰도 무효고 받는 무기 피해 감소 효과도 무효예요. 그래서 46%, 40, 거의 47%인데 이게 무효가 되니까 만약에 상대방 장료가 먼저 동작을 했으면 제 장료가 먼저 맞는 상황이었으면 이게 굉장히 위험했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저도 이제 솔선수범을 발동시키고 상대 곽가를 때림으로써 받는 무기 피해 감소가 이쪽도 이제 50%가 감소가 됐어요. 그러니까 장료가 장료한테 맞으면 데미지를 다 받는 상황인데 왕언니가 왕언니 역할을 톡톡 해줬습니다. 나이가 많아 보이진 않는데 자, 보시면 왕언니가 먼저 동작해가지고 이제 왕언니 턴에 수신만물로 장료가 동작을 하잖아요. 평타로만도 1234딜이 들어갔고 여기서 유리한 기회가 터져줘서 2439딜 들어갔고 여기서 또 적진기습 효과로 1109 데미지가 들어가잖아요. 이게 돌격기가 두 개가 발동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아닌가? 아, 두 개가 발동했네요. 그래서 벌써 평타 한 방, 유리한 기회 한 방에 4500 병력인 상태였고, 이 상태에서 귀신의 힘 효과까지 발동하는 데다 일고잡기 그 피해 12% 증가까지 발생하니까 3819딜, 크리 같은 것도 아니에요. 크리가 뜨지도 않았는데 3819딜을 맞았고, 이 상태에서 적진기습 피해로 입어서 699딜까지 받아서 한 턴에 그냥 장료의 저 풀 병력이 깎인 그런 전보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장료가 이렇게 미쳐 날뛰면 한 턴에도 그냥 골로 가는 거예요. 이건 뭐 전보 영상보다, 전보 그 다시 보기 영상보다 제 해설이 훨씬 길 정도로 장료가 미쳐 날뛰면 아무도 막을 수 없다. 나의 돌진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그거에 부합하는 전보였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도 그냥 얼장님이 다가오길래 공원 랭킹 219이면 내 공원 랭킹보다 낮잖아. 그래서 자신감 있게 기다렸는데 보니까 곽가가 빨리 동작할 수밖에 없는 진급 상태였고, 나머지 진급 상태는 뭐 비슷하다고 봐도 무방한 거니까.
아무튼 장료의 돌진을 아무도 막을 수 없었던 전무입니다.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